아니, 그럼 얘기를 해줬어야지. 그러면 앞에 문단으로 다시 가서 내 글이 왜 이렇게 일기 같지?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것 때문입니다. 더 나은 글쓰기를 약속합니다. 여기는 써드림 첨삭소입니다. 써드림 첨삭소에서는 작가들이 직접 여러분의 글을 첨삭해 드리는데요. 저는 오늘 첨삭을 맡은 작가 김겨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신간 언제나 다음 떡볶이가 기다리고 있지를 비롯해서 여러 권의 책을 쓰기도 한 작가이기도 하고요. 겨울서점이라는 유튜브 채널도 하고 있고요. MBC에서 라디오 북클럽 김겨울입니다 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DJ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글쓴이는 INFJ에서 ENTJ까지 변화무쌍한 MBTI를 가진 글쓴이님입니다. 수없이 흐르는 시간 중에 한순간을 글로 남겨 의미가 있는 에세이를 써보고 싶어요. 작가님 첨삭을 받을 수 있다면 정말 영광일 것 같아요. 원하는 첨삭 포인트는 에세이를 쓸 때 어떤 방법이나 순서 같은 기준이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원고를 한번 볼까요? 네, 제목은 애프터 명절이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이분의 글이 전반적으로 되게 막연해요. <laughs> 그러니까 글을 쓸 때 굉장히 중요한 게 구체성인데요. 첫 문장에서부터 그런 부분이 좀 드러나거든요. 온갖 감정이 뒤범벅 되기에 조금 힘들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감정인지도 잘 모르겠고 왜 그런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이 문장을 조금 짧게 처리를 해볼게요. 선천적 내향인인 나에게 명절은 힘들다. 근데 이 문장도 되게 추상적이잖아요. 저의 문체를 쓴다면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사람과 감정이 나의 능력 이상으로 요동치는 시간. 이거보다 더 구체적이면 좋습니다. 근데 바로 뒤에 뭐가 나오냐면 시간이 약인 것들이 있고 때론 그게 답이 아닌 것들도 있다라는 문장이 갑자기 나오거든요. 이게 왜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시간이 약이라는 말을 하려면 그 전에 뭔가 상처가 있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 말을 먼저 해줘야 이 문장이 나오는 게 개연성이 생기는 거죠. 좀 좋은 표현이 뭐가 있을까? 그들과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연을 모르니까 내가 뭘 덧붙여주기가 되게 애매하다. 그들과 여러 사건이 있었다 정도로 일단은 간단하게 앞에 이유를 붙여줄게요. 이제 애프터 명절이니까 명절 다음부터가 조금 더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번 추석에는 결혼 소식을 전한 지인이 있어 청첩장을 받기 위해 연휴 어느 저녁에 만나게 되었다. 간단한 티타임을 예상하고 만났는데 밤 12시가 되어서야 헤어졌다. 오랜만에 만난 덕이다. 문장 3개에 하루가 다 가버렸어요.
<laughs> 조금 분리를 해주고 싶어요. 결혼 소식을 전한 지인 얘기를 했고 다음 문단에서 대체 공휴일이었던 월요일에는 하고 조사를 하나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두 문단이 시간 간격이 명확해지게 되겠죠? 고요함을 즐기고 싶어 느지막이 출근을 했다가 이른 퇴근을 하려 했다. 저녁 퇴근길에 당근 거래 약속이 있어서 조금 부지런히 움직인 것이다. 조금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앞에서는 하려고 했다이고 뒤에서는 그렇게 했다라는 문장이기 때문에 약간 시제나 의도 부분이 좀 자연스럽지가 않거든요. 이른 퇴근을 했다라고 하려를 빼줄게요. 집으로 향하는 길은 내내 하늘이 진한 오렌지색으로 물들어 있었다. 집으로 향하는 길은 내내 하늘이 하고서 주격조사가 두 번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문장이 덜컹거리거든요. 그래서 은을 빼줄게요. 아주 구체적인 장면이 그려지는 문장이어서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 에세이를 쓸 때 좀 처음에 서툴 때 많이 이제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 어미의 반복적인 사용이라든지 문장 구조가 계속 똑같다든지 하는 것도 있는데 사건의 나열과 내 생각, 사건의 나열과 내 생각만 하게 되는데 내 글이 왜 이렇게 일기 같지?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것 때문입니다. 좀 구체적인 장면들, 묘사들이 조금 더 들어가 주면 읽는 사람을 좀 더 몰입을 시킬 수가 있겠죠. 다음 문단을 볼게요. 거래하기로 한 분의 아파트 단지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다 보니 멀리까지 와줘서 고맙고 죄송하다며 민트색 봉투에 담긴 현금과 함께 록시땅의 핸드크림 세트를 함께 주었다. 문장이 조금 길죠. 근데 사실 문장이 긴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긴 문장이 더 좋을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정도가 되기 전까지는 조금 단문 단문으로 끊어서 쓰는 훈련이 조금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문장을 조금 나눠주도록 할게요. 따뜻한 후기를 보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래였다. 온도가 조금 올라가겠구나. 이런 문장 아주 좋아요. 왜냐하면 이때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쓰는 그런 문장이고 어미가 다르죠. 앞에 있는 문장들과 어미가 다를 때 그때 발생하는 약간 주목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장 들어가는 거 좋고요. 반찬을 픽업하라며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다. 본가에 들러 반찬을 챙겨와서 냉장고에 벌써 왔어. 벌써 와버렸어. <laughs> 어떡해. 무슨 일이 그 사이에 있었는지 우리가 하나도 알 수가 없죠. 본가에 들렀다. 들어갔더니 엄마가 챙겨가라며 반찬을 식탁 위에 쌓아두었다. 엄마가 잘하는 <laughs> 음식 뭐가 있을까? 이분의 어머님을 제가 알 수는 없으니까 <laughs> 예시를 들어서 그냥 써볼게요. 좀 구체적으로 반찬을 써주고 자, 다음 문단으로 한번 가볼게요. 남편은 이미 출장지로 떠났고 나는 본가에서 밥을 먹고 온 덕에. 밥을 먹으셨어요? 본가에서? <laughs> 아니, 그럼 얘기를 해줬어야지. 그러면 앞에 문단으로 다시 가서 문장이 많아요. 그쵸? 남편은 떠났고 나는 본가에서 밥을 먹고 온 덕에 시간이 남는 기분이 들어 내 작업방 청소를 시작했다. 이게 되게 길잖아요. 우리 앞에서 밥을 먹고 왔다 얘기했으니까 이 부분은 빼주고, 시간이 남는 기분이 드는 건 아니죠. 시간이 남은 거죠. 그쵸? 시간이 남아 내 작업방 청소를 시작했다. 가만히 있으면 생각이 많아져서 가슴 속에서 불길이 치솟는 것 같아서. 가슴에서 불길이 치솟아요. 이게 그 앞에 문장의 흐름과 좀 동떨어져 있어요. 혼자. 이거를 백업해주는 말들이 필요합니다. 불길이 치솟는 것 같다 하고 뒤에 이거에 대한 이유를 조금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상자 얘기가 나와요. 큰 상자를 열고, 이건 무슨 상자일까요? <laughs> 그러니까 내 작업방에 있는 상자겠죠. 근데 갑자기 상자? 이렇게 되는 게 있어서 앞과 좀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 작업방에는 잡동사니를 넣어둔 상자들이 있다 정도의 설명을 해줄게요. 그런 뒤 상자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우고, 이게 어디서 어디로 치운다고 했을 때 이 오른쪽에서 왼쪽이라는 것도 되게 막연하죠. 머릿속에 장면이 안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자를 예를 들어서 방 구석에서 책상 밑으로, 이런 식으로 뭔가 구체적인 장소가 들어가 주는 게 장면을 그리기에 좋을 것 같아요. 문단을 너무 잘게 바꾸셨는데요. 이런 식으로 문단을 나누면 강조되는 효과가 있긴 한데요. 역시 내 경우엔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앞에 문단과 메시지가 이어져 있죠. 그래서 문장을 앞에 문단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나를 조금 더 챙기기로 한다라는 문장을 강조하고 싶으시면 이 문장만 문단을 나눠줄게요. 이런 식으로 문단을 한 문장으로 쓰는 것은 사실 자주 쓰면 안 되는 방법이긴 해요. 이거는 자주 쓰면 좀 유치해져요, 글이. 좀 조심해서 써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라면 그 청첩장 받는 얘기 문단을 아예 빼버릴 것 같아요. 애프터 명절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명절 때 내가 내향인이어서 좀 힘들었다. 근데 이 내용에 이 청첩장 얘기가 들어가지 않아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 문단 전체를 과감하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본인이 쓴 글이 너무 소중할 수가 있어요. 저도 그 마음을 이해합니다. 근데 글을 쓰고 나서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랑 상관이 없는 것 같은 문단이나 문장이 있으면요, 과감하게 지우세요.
그 작가들이 그런 걸 되게 사실 다 알면서 좀 괴로워하면서 지워요. 머리로는 알아요. 아, 이건 문단이 좀 안 붙네 라는 생각을 하는데 글 전체를 위해서 때로는 내 마음에 드는, 내가 쓰고 싶은 문장, 문단이라고 할지라도 빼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글 전체가 조금 더 완성도가 올라가요. 이런 걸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데요. 글을 되게 열심히 쓰고 싶어 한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글이어서 되게 많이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저의 첨삭과 코멘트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첨삭 전문이 궁금하시다면요. 교보문고 캐스팅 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요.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도 글쓰기 첨삭받고 싶다, 글을 쓰는 게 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이 써드림 첨삭소로 글을 보내주세요. 써드림 첨삭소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